안녕하십니까, 천년농부입니다. 오늘은 한국농수산대학교 과수학과에 공부하러 가는 날입니다. 기분이 설레입니다.
한국농수산대학인데요. 오늘은 한국농수산대학 과수학과 일학습병행과정 1년 마지막 그 회차 지금 오늘 들어가는 날입니다. 1년 동안 다녔던 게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좀 아쉽기도 하고 또 재밌었기도 했습니다. 대면 교육도 하고 비대면 교육도 하고. 또 농수산대학 정문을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과수학과는 융합교육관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저쪽은 이렇게 과수가 실습장이 실습 과원이 조성되어 있는 곳이 있고요. 저희는 과수학과 오늘은 이런 교육 같은 경우는 기후변화 교육센터 지나서 창의교육관 맞은편 쪽에 있는 이쪽 융합교육관에서 교육이 있습니다.
예, 저 1차시 때 우리나라의 그 농업 정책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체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가고 또 블루베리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과수의 이해 이런 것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다음에 현장 견학을 김제 로컬랜드 한번 가서 포도, 유럽종 포도에 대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보고 듣고 또 스스로 느끼는 게 더 또 실감나는 그런 교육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재밌고 즐거운 교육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년농부였습니다.